한국의 우바리 존자라고 불린 구산 스님은 우바리 존자처럼 이발사 출신입니다. 전남 남원에서 이발관을 운영하던 구산은 폐병에 걸려 끔찍한 아픔을 겪었습니다. 안각정 거사의 권유로 지리산 영원사에 들어가 100일 천수기도를 올렸는데 그 덕분인지 병이 나았습니다. 안거사의 말을 따라 효봉 스님을 찾았지만 첫 만남에서 효봉은 중은 아무나 되는 게 아니라는 말만 했습니다. 이발사 출신이라는 말을 듣고서야 효봉은 출가를 허락했습니다. 부처님의 제자인 우바리 존자를 떠올린 것이지요. 구산은 29에 효봉 스님을 은사로 송광사 삼일암에서 머리를 깎았고 수련이라는 법명을 얻었습니다. 이후 스승인 효봉 스님에게 구산이라는 법호를 받았습니다. 지계제일로 칭송받은 우바리 존자처럼 한국 불교계를 빛낸 대선사로 우뚝 솟았지요. 그가 출가한 송광사는 승보사찰로 유명합니다. 16명의 국사를 배출했다고 하지요. 송광사의 가풍은 예부터 전해져 내려오는 이야기로 갈무리할 수 있습니다. 옛날 한 수행자가 송광사에 들어가 수행하려고 절 입구에 이르렀다네요. 잠시 냇가에서 쉬는데 배춧잎 하나가 떠내려오는 것이었습니다. 송광사에서 내려온 게 분명했습니다. 그를 본 수행자는 송광사는 글러먹었다고 생각하고는 걸망을 짊어지고 발길을 돌렸습니다. 멀쩡한 배춧잎을 흘려보낼 정도의 가풍을 지닌 곳에서 무슨 수행을 할 수 있을까요? 갑자기 한 동승이 산길을 뛰어내려오더니 수행자에게 배춧잎 하나 떠내려오는 걸 보지 못했느냐고 물었습니다. 수행자가 손으로 배춧잎을 가리키자 동승은 재빨리 달려가 배춧잎을 건져 올렸습니다. 그리고는 하마터면 아까운 배춧잎을 놓칠 뻔했다며 온 세상을 얻은 듯이 크게 웃었습니다. 이 상황을 보고 어떻게 발길을 돌릴까요? 수행자는 송광사로 올라가 용맹정진 수행했답니다. 송광사에서 출가한 구산스님 또한 이런 가풍을 온몸으로 받아들였습니다. 쌀을 씻다가 쌀알을 흘린 사미승이나 채소를 씻다가 멀쩡한 채소잎을 함부로 버린 사미승은 끼니를 거르는 무서운 벌을 받아야 했습니다. 끼니를 거르는 게 왜 무서운 벌이냐고요? 구산스님이 1909년에 태어난 점을 생각해보세요. 먹는 것이 부실한 시절을 보낼 수밖에 없었겠지요.
절간사정이야 말할 것도 없습니다. 한창 많이 먹어야 할 나이의 어린 사미승에게 한 끼를 굶는 일이란 무서운 형벌일 수밖에 없는 셈이지요. 스님은 쌀 아래 스민 귀한 공덕과 값진 공약을 헤아리라고 늘 이야기했습니다. 진정한 수행자라면 한 알의 곡식이 어디서 왔으며 어떻게 왔으며 과연 내가 먹을 자격이 있는지 늘 살펴야 한다고 거듭 강조하기도 했습니다. 일하지 않고 놀고 먹는 놈은 중이 아니라 도적놈이라는 말을 서슴없이 외쳤지요. 작은 일에 소홀한 수행자가 큰 일을 이룰 수는 없습니다. 쌀알 하나에 스민 인연줄을 깨닫지 못한 수행자가 큰 깨달음에 이르기는 힘들 수밖에 없겠지요. 구산 스님은 항상 얼굴 가득 잔잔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미소불이라는 별칭이 붙게 되었지요. 그래도 성기만은 번뜩여 대중들의 물음에 거침없는 답변을 내놓았습니다. 어느 날 오키나와에서 태평양 전쟁 전몰자 위령제를 마치고 돌아온 구산 스님에게 불교계의 한 기자가 어떻게 지내느냐고 물었습니다. 구산은 금여시고여시 곧 어제나 오늘이나 잘 지냈다고 말했습니다. 졸리면 잠자고 배고프면 먹고 목마르면 물 마시며 사는 이야기를 금여시고여시로 표현한 것이지요. 위령제를 지내며 영혼들에게 무슨 이야기를 들었느냐고 기자가 묻자 구산은 죽지 않았음을 깨우쳐 주어 고맙다는 말을 들었다고 답했습니다. 영가들이 피안에 이르면서 부르는 노랫소리도 들었다네요. 다른 날에는 한 기자가 서양의 귀신을 들먹이며 귀신이 정말 있는지 없는지 큰 스님께서 선을 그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구산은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허허, 점점 바보스러운 질문만 하는구만. 집착하면 있고 집착하지 않으면 없는 거지 그걸 왜 물어? 젊은 시절 구산 스님은 지리산 깊숙이 들어가 토굴을 마련하고 정진한 적이 있습니다. 스스로 밭을 개간해 곡식도 심고 채소도 심었습니다. 자급자족 생활을 한 게지요. 산이 깊은지라 산짐승들이 수시로 내려와 곡식을 뜯어먹거나 밭을 짓밟고 가버리는 일이 많았습니다. 하루는 멧돼지가 나타나 밭 여기저기를 파헤쳤습니다. 스님이 몽둥이를 들고 위협해도 멧돼지는 꿈쩍도 하지 않고 제멋대로 곡식을 파헤쳐 먹어댔습니다. 한데 토굴 근처에 있는 또 하나의 굴에서 난데없이 큰 호랑이가 튀어나와 커다란 소리를 내지르며 멧돼지를 향해 달려들었습니다. 멧돼지는 혼비백산한 채로 달아나 버렸지요.
스님은 근처에 있던 석굴이 호랑이굴이라는 걸 바로 이때 알았답니다. 이 사실을 알고도 스님은 기어이 도굴에서 천일정진을 마쳤습니다. 호랑이의 마음이 흔들려 장소를 옮긴다면 어디에 가도 깨달음에 이르기는 힘들 테지요. 이날 이후로 멧돼지는 다시 나타나지 않았다고 합니다. 하긴 호랑이가 무서워 올 수가 없었겠지요. 전설 같은 이야기라고요? 그럴만 하지요. 불교정화운동이 한창이던 1954년 구산 스님은 지지부진한 불교정화운동을 보다 못해 손가락을 자르고 500자 열서의 경문을 써 수많은 스님의 의기를 돋았습니다. 손가락에서 흐르는 피로 500자에 이르는 장문의 열서를 쓰다니요. 목숨을 버릴 각오가 아니라면 이런 일을 벌일 수 없습니다. 한번 결단하면 뒤를 돌아보지 않는 구산 스님의 무서운 의지를 엿볼 수 있습니다. 당시 곁에서 그 모습을 지켜본 스님들을 따르면 손가락 끝에서 피가 나오지 않자 구산 스님은 망치로 손가락 끝을 두들겨가며 500자 열서를 완성했다고 합니다. 이런 의지가 있었기에 그토록 힘든 깨달음의 길을 걷기도 했겠지요. 목숨 버릴 각오를 하고 수행하는 수행자의 덕목을 구산 스님이 분명히 보여주었다고 말해도 좋겠습니다. 구산 스님은 불자들에게 새로운 수행법으로 칠바라밀을 제시하기도 했습니다. 보시, 지계, 인욕, 정진, 선정, 지혜의 육바라밀에 만행바라밀을 붙여 칠바라밀을 만든 것이죠. 칠바라밀을 불자들에게 당부하며 스님은 사람마다 나름대로 나름 멋에 살건만 이 몸은 언젠가 한줌재가 아니리 묻노라 주인공아 어느 것이 참 나령고하는 법문을 내렸습니다. 저마다 자기 멋에 살지만 이들 모두는 언젠가 한줌재가 되는 상황에 이릅니다. 자신을 이끄는 주인공이 누구 무엇인지 알려면 칠바라밀을 하루도 빠짐없이 실천해야 한다고 강조하며 구산스님은 다음과 같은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월요일은 베푸는 날 보시바라밀, 화요일은 올바른 날 지계바라밀, 수요일은 참는 날 인욕바라밀, 목요일은 힘쓰는 날 정진바라밀, 금요일은 안정의 날 선정바라밀, 토요일은 슬기의 날 지혜바라밀, 일요일은 봉사의 날 만행바라밀. 만행바라밀은 자비행을 가리킵니다. 보시에서 만행으로 이어지는 칠바라밀을 날마다 실천하면 자신을 이끄는 참 주인공을 찾을 수 있으리라고 구산 스님은 강조했습니다. 불자가 되어 칠바라밀을 실천하면 이 세상에 불국정토가 만들어질 것이라고 스님은 거듭 말했습니다. 칠바라밀은 자비행이라는 점에서 타인을 환대하는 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타인을 환대하는 길과는 거리가 먼 사회를 살고 있습니다. 갑질이란 말을 떠올려 보세요.
가진 게 많다는 이유로 없는 사람을 업신여기는 사람이 이 세상에는 얼마나 많은지요. 많을수록 더 베푸는 마음을 내고 많을수록 더욱더 올바른 삶을 살려는 마음을 내면 지금과는 다른 새로운 세계를 이곳에 펼칠 수 있겠지요. 구산 스님은 자신을 네거리의 돌사자라고 칭하기도 했습니다. 조계산 숲속에서 채마밭을 매다가 오가는 운수객이 무언가를 물으면 그에 응답하는 게 돌사자의 일이고, 동서양 다른 나라 사람들이 찾아와 인간의 행로를 물어보면 넌지시 방향을 알려주는 일 또한 돌사자의 일입니다. 말 그대로 스님은 뭇사람들이 가야 할 길을 알려주는 인도자가 되고 싶어 했습니다. 그래서일까요? 스님은 해외 포교에도 심혈을 기울여 미국과 프랑스, 스페인 등의 39명의 눈푸른 제자들을 두었습니다. 영어로 된 법어집을 출간해 진리의 말씀을 베풀기도 했습니다. 네거리에서 길을 잃은 수행자들에게 바른 길을 알려주는 참 스승의 역할을 온몸으로 실천한 것입니다. 지금 우리는 어떤 삶을 살고 있을까요? 하루하루 바라밀을 실천해야 자신의 주인공을 알 수 있다는 구산 스님의 말이 자꾸만 뇌리를 울립니다.